자, 조금 빠르게 갈게요. 이번 시험 난이도는 전체적으로 좀 저, 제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하, 많이 봐주면 중합니다. 특히 어휘가 굉장히 쉬웠고요. 독해도 마찬가지. 그렇죠? 가봅시다. 세부적으로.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 일 번부터 아마 안도의 한숨을 쉰 수험생들이 많았을 겁니다. Unmistakable 이라고 하면 특히 제가 강조했던 대로 어원 위주로 공부했던 친구들은 이 단어 처음 봤어도 아마 유추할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예상하는 대로 un, 부정접 두어죠. mistake에 able이 붙었습니다. 그러면 실수할 수 있는에 not이니까 실수할 수 없는, 즉 실수 안 하는, 틀림없는, 안 틀리는, 오류 없는, 잘못이 없는 이런 말이에요. 즉 틀림없는, 명백한 이런 뜻이거든요. 자, accessible은 access에 ible이 붙었죠. 그래서 접근 가능한, 이용 가능한. distinct는 뭡니까? 뚜렷한, 독특한, 명백한 이죠. 그 다음 desirable, desire가 욕망하다, 바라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직한 이란 뜻이고. 자, complimentary 하면 compliment가 뭡니까? 자, 요게 어, 보, 어, 칭찬하다라는 동사죠. 칭, 이 compliment가 e가 아니라 i입니다. e는 보완하다예요. 자, 칭찬할 만한이에요. 그래서 칭찬할 만한, 그쵸? 뭐 칭찬하는, 찬양하는, 칭송하는 이런 뜻의 어휘였겠죠. 명백한, 틀림없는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이 번으로 갑시다. 자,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 역시 이번에도 어, 밑줄이 제가 편집하는 과정에 사라졌는데 여기에 밑줄이 있었죠. 이거 틀린 사람도 없었을 겁니다. 자, 이 번까지 보고 아마 수험생들 중에 두 부류로 나눠졌을 거예요. 야, 이번 시험도 쉽게 나왔다. 큰일 났다. 그죠? 공부를 좀 열심히 한 친구들. 반면에 뭐 공부를 좀 안 한 친구들도 야, 다행이다. 이 정도야? 이렇게 좀 자신감을 얻었던 친구들도 있었을 테고. 중등어입니다. hand in이죠. 제출하다잖아요. 뭔가를 내놓다, 제출하다. 그쵸? 그 지위 또는 그 자리에 관심이 있는 지원자들은 제출해야 합니다. 그들의 이력서를 인사부서에 일. 자, emit. 아우, 이것도 출력이 좀, 조금 잘못됐네요. emit 하면 밖으로 대, 보내다입니다. mit이 보내다예요. mit가. 요 mit 하는 게 보내다입니다. 보내다. 요게 명사형이 미션이죠. 그래서 예전에 선교사 보내는 것, 지금은 저 군대, 어, 부대를 어떤 임무를 위해 보내는 것, 이게 미션이잖아요. 자, 밖으로 보내다, 발산하다, 내뿜다, 방출하다, omit, 생략하다죠. 그 다음 permit 하면 승인하다, 그죠? 허용하다. submit이 바로 제출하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갑니다. 가장 가까운 의미입니다. 자, 일단은 요 문제는요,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도 아마 수험생들 중에 저랑 비슷하게 이렇게 풀었을 수도 있을 텐데요. encounter 보고 정답 일 번 바로 나왔습니다. encounter가 물론 여기선 명사로 쓰였죠. 자, encounter가 마주치다, 맞닥뜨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confront도 뭡니까? 마주하다, 맞닥뜨리다라는 뜻이죠. 그거의 명사는 confrontation. 이거 바로 풀었던 수험생들이 아주 많았으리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해석해 보면요. 자, to부정사 이해하기는 쉽대요. 가주어죠. 그 분쟁, 갈등, 뭐예요? Arises between humans and nature. 인간과 자연 사이에서 발생하는 마찰관계, 갈등을 이해하는 건 쉬워요. 왜냐하면 인간이 아, 뭐뭐따 뭐함에 따라네요. 인구의 개체수가 증가함에 따라. 자, 요게 여러분 해석이 조금 안 됐을 텐데, 물론 해석이 안 되는 거랑 여러분이 저 어, 답을 고르는 거하고는 크게 중요한 차이는 없었겠지만, 자, 요겁니다. 이게 부사구예요. 그래서 bring의 목적어가 바로 ancient struggle 해서 요놈이 목적어입니다. 자, 우리는 자연과의 매번의 마주침에 목적어를 가져온다는데, 즉 자연과 매번 마주칠 때마다 요걸 가져온다. 이 일을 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일을 한다? Ancient struggle, 옛날부터 싸워온 일을 한다예요. 즉 옛날부터 자연하고 마주칠 때마다 인류는 싸워왔어. For our own survival, 우리 자신의 생존 때문에. In the old days, 옛날에는요 너무나 자주 그것은 자연이었어요. Her predators, 오, 이때 강조 구문이네요. Did us in, do in 하면 해치다, 죽이다, 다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해친 것, 죽인 것, 우리를 다치게 한 것은 바로 자연이었어요. 그녀의 포식자, 즉 자연 안에 있는 뭐 포식자, 우리 사자, 호랑이에게 많이 물려 죽었잖아요, 사람들도. 그다음에 겨울, 겨울에 동사도 많이 했고 홍수, 가뭄 등 자연재해 등도 우리를 많이 죽게 했다. 즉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자연과 맞서서 생존을 위해 투쟁해 왔다. 자연과 맞설 때마다 encounter, confrontation, reproduction은 번식하다죠. 그 다음에 encouragement는 격려, 조장, 그죠? encourage의 명사예요. magnificence는 장엄함이란 뜻의 명사형이죠. 장엄함. 자, 훌륭함 이런 뜻이죠.